어디서 감을. 라온아, 이게 뭐야? 너 감, 너 잔디 속에서 가던 <laughs> 감 어디서 났어? 추석이라서 감 따왔어? 아웃. 감, 너 감 어디서 났어? 라온아, 추석이라서 갖고 왔어? 주세요. 라온, 감 주세요. 감. <laughs> 아웃. 감. 너 감 어디서 났어? 잔디에 있었어? 집에 가서 먹자. 감. <laughs> 귀여워.
라온아, 라온, 라온아, 라온아, 멈춰봐, 멈춰봐.
라온아, 나눠 먹게 좀 붙어봐.
안 가져가, 아무도.
라온아, 나도 한 입만. 나도 한 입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많이 먹어. 이거 뭐야? 라온이가 딴 감 시식 타임. <laughs> 먹어. 먹어. 맛있어? 다 먹었어, 라온아, 너가. 우리 하나도 안 먹었어. 너 뱃속에 여기 있어, 여기.